리포 리포 딱 괜찮을 것 같은데? 저?
어떻게 딱 말해. 봐줘, 봐줘, 봐주지 마.
갑자기 자크로 봐줘봤자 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? 그러면은, 밑으로 갈게.
안 봐, 안 봐줘도 돼요.
오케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현우 형.
어.
아, 진짜 봐주지 마.
아, 제발 그만 좀 봐줘. 씨발, 언제까지 봐줄 거야. <laughs> 진짜 존나 짜증날라 그러네. 야, 언제까지 봐줄 거냐고.
내가 이 판 이 데스 이상 하잖아? 나 지금 그냥 바로 안산 출발할게.
너 그, 그 전판에도 비슷한 말 했잖아.
나 이거 레드 스틸 해도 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?
그렇게 정글을 말려놨는데도 안 됐어.
그러니까 내가 레드 스틸 해볼게.
다섯 명 다 있고. 아니. 왜 또 쫄아서 들어와.
그 조밀력이 있네. 그러면 나 열법 빼도 되나?
여기.
리포? 어떻게 생각해?
역버프는 좀
오케이. 한 이십 좀 받으려 그랬지?
해드려요?
오케이.
형 이랩 좀 빠르지?
빠른 사람 한번 찍자고. 일 렙 더블유야?
더블 찍으려고요.
음. 근데 이러면은, 어, 정복자네. 오케이. 좋은 게 없네, 저는.
룰루가 완전히 해지네.
아, 좀 해줘. 십대들아. 나도 안 해줘. 나이스.
이제 풀 썼어?
응. 이렇게 간다. 이 라인까지 너무야.
사, 삼 되고.
응.
난 삼.
응.
근데 왜, 갑자기 왜,
어,
빡대기였네, 미드?
얘 노릴까?
응.
쟤 만화 왜 이렇게 쓰냐?
퍼스트 블러드.
이라인 밀고 가려고 할 것 같은데? 이쪽. 아까 이건.
빼봐. 그냥 빼.
아,
음, 딱.
내가 잡을 수 있으려나?
아군이
졌는데?
아, 못 잡네.
좀 아쉽네.
아, 죽어, 저거?
라인이 좋아서 근데 좋은데.
아, 까비. 아, 이거 못 먹었네. 아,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정말 빠졌고.
보고 있어. 너가
빨리 말해줘. 무슨 차이?
서포 차이.
아, 힘이 없네?
힘은 이겨야 날 것 같아. 플레이, 플레이를 돼야 될 것 같아.
리신 탑. 리신
어?
힘은 플레이를 돼야 나. 그때까지는 힘은 계속 있어.
아니, 무슨 소리야. <laughs>
하긴, 플레 삼을 안 가는 게 어디야.
왜, 와드야?
가나?
아니, 지워졌다.
음, 살았네.
어때?
아, 그럼 신나 있어.
어때? 어그로 다 빼놨는데?
아, 그만 때려, 이씨. 때려마.
이 아리도 있고.
어때?
카드 나이스.
어?
근데, 근데 거기 뭐지? 헤카림 이끌어준 건 진짜 좋았어. 그건 너무 심나했어, 일단.
빨리 외쳐. 내 이름 부르지 마! 내 이름 부르지 마!
<laughs> 진짜 잘하네.
좀 가자, 이 씨발, 레오나 새끼야.
쟤 노플.
가는 척 하다가, 다시 돌아가서. 아이, 아, 잘했네. 어. <clears throat> 그래, 힘내.
아, 그냥 너무 왔어, 이거.
내 이름 부르지 마!
<laughs> 그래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줘.
정글었다. 나 피 별로 없어. 정글었나 보다. 아닌가?
좀 봐야겠다.
아, 까비. 나 힐 아직 있다.
뭉쳤나? 대신?
어, 나 이제 mana 별로 없어.
나 육렙 두 마리. 그리고 한 마리 육렙.
얘네 풀로 피하는 거 생각해야 된다. 얘네 풀 다 돌았다.
음.
이거 잡을 수 있나?
잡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.
힘들 것 같은데?
몰락이 있었으면 그냥 잡았을 텐데.
응?
몰락이 있었으면 그냥 잡았을 텐데. 집 가서 몰락 가져올걸.
근데 헤카림이 더블 킬이라 괜찮아.
일단 미드는 터졌거든?
더블 맞을걸? 이? 뭐야, 리신이야? 아, 아깝다. 여기까지 보고 잘 쓰긴 했는데.
아, 니가 잘 먹어라, 이거. 나 레드라 볼 수가 없다, 이거.
너네 그라인 미는 건 너무. 진짜 아리 새끼는 가지? 아니, 이플 하든가. 이플 하든가, 아리야. 아, 근데 미드 손해가 너무 심한데? 나 미드 그대로 오지 않겠지?
힘들어가 보네. 이걸 좀 봐줘. 왜 안 와? 왜, 왜?
오, 여기 무빙 되게 좋다.
아,
뻥네 한번.
와, 새끼 아니다.
나 마나 없어.
불 줘서는 안 된다. 사람 새끼가 아니다. 아니, 용친 거 봐놓고서 안 오네. 힘들어 bottom 가버리는데? 멘탈 나간 것 같다?
근데 저거 이제 계속 죽어요. 어차피. 물어봤자.
그치. 따버려, 더 따버려.
아, 짜증나.
<clears throat>
현아, 짜증나.
왜?
룰루가 풀 써가지고 내 궁을 피했어. 심지어 궁, 궁까지 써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헤카림이 좀 세다.
왜 이렇게 늦게 잡아? 그렇게 단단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. 뒤집 뻔했네, 씨발. 한 번 더, 한 번 더? 아니야, 그거 뭐야.
당신 왜 화가 났냐?
빼라고.
리시하다가 피가 다 빠졌어.
많이 느꼈어?
응.
탑에다가 전령 뿌릴 것 같은데? 일단 집 갔다가 바로 뛸게.
아, 슬로우 존나 세다.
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하나 더.
바쁘나?
천천히 해봐.
퍼블은 먹었으니까.
이거 형 먹으라고 내가 일부러 안 했어. 잘했지?
왜?
이건, 어?
왜?
레드, 레드.
아,
이건 레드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미드 죽었네.
그 전에 킬은 내가 먹었잖아.
음. 아, 이게 맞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,
좆됐다.
아리가 좀 해줘야 되는데 졸라 키워줬는데?
아, 씨바. 내가 죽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겼다. 어? 변이 지렸다.
파괴되었습니다.
어? 어, 잠깐만.
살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러네.
더블 킬.
어?
뭐야?
가는 중이긴 해. 할 수 있어?
저러네.
아니, 얘네 안 가, 얘네?
또라이인데? <laughs> 진짜 게임 이긴 것 같아.
저도 뭐 상관없어요, 근데 죽으면.
아,
라인 혼자 먹을 수 있지?
음.
음, 씨발 병신 돼갖고.
아, 근데 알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쩌다 죽었냐?
좀 먹자, 이 씨발야.
어?
이거 그냥, 합류, 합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와, 씨. 어그로 봤지?
욕 먹을게. 한, 이기겠다.
카멜 온다.
아트가 루시안이나 뭐 확실하게 못 녹이면은.
카멜 봤다. 카멜 뒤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? 무슨 풀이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멜 풀 왜 썼어?
아트가 이천에 있었는데?
혹시 헤카림 궁이나 카멜 뭐 썼어? 헤카림 궁.
카멜 궁, 카멜 궁 있어.
헤카림 궁 없고?
응. 시간 궁.
어, 너가, 너가. 이렇게. 캐틀 노스펠. 제아필 누가 먹었냐?
루시안님? 루시안님?
신드라는 지금 아예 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.
아래 궁 빠졌다.
이번에 저기 한번 따자.
아, 집에 가자.